검치 포식자를 잡는데 실패하고 이 옆에 가이드를 읽다 보니까 청동 장비를 착용을 하라고 하네요. 그거를 미처 못 보고 동물 가죽으로 된 것을 입고 갔으니 그렇게 빨리 죽었다고 생각을 하고, 한 바퀴 이 주변 모닥불 거점 주변을 크게 돌면서 이 부족민들을 잡고 상자를 열다 보니까 주석광석하고 구리광석 조각을 주더라고요. 우리가 이 광산에 아직 진입을 안 해서 구리광석을 채취를 안 했는데 이 광석 조각이 아직 많이 모여서 용광로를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지금 제작을 시켜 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갈고리 부족에 쳐들어갔다가 다 전멸을 했는데 어떻게 남기질 못했네요. 가만히 잘 잡고 있었는데 중간 보스를 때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그로가 보스가 당겨지면서 중간 보스하고 보스하고 두 마리를 상대하다가 그렇게 검치 포식자한테 살아남았던 우리 그 부족민조차 사라지게 됐어요. 지금 아주 슬픕니다. 와, 레벨이 삼십이야? 잡을 수 있을까? 죽으면 너무 먼데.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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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잡을 수 있겠구나. 레벨이 높은데? 어떻게 가능은 한가? 으악. 물약 먹고. 와. 우와. 으아.
뭐야, 왜 또 있어? 안녕. 어, 스태미너. 위협으로 스태미너 좀 채워주고. 이, 이런 건 생각 못했는데 부족민들 일부러 다 두고 왔더니 이게 뭐야. 치료하지 마. 정보 줘, 정보. 왜 안 돼? 어우, 사라져라. 와, 이거 불 엄청 넓혔어요. 거대한 협곡, 포탈이 생겼네요. 저것도 검치를 잡고 올라가서 살펴봐야 되는 지형인가 봐요. 정의 덤불개, 대초원의 정찰병, 고원 습지대의 정찰병. 와, 또 밝혀졌으니까 탐험을 계속 해야 되니 어디 보자. 청동 장비를 만들고 검치를 잡고 위로 더 넓혀보죠. 그리고 어떻게 레벨이 올라선지 몰라도 요 아래에 해안가 부분에 이 침몰선 구역이라고 황금전설이 생겨 있어요. 요번 골든 레전드 그 디엘씨 마스크를 얻을 수 있는 장소 같아요. 여기도 나중에 탐험해보고, 지금은 북쪽 지역으로, 북쪽을 지금 생각을 해서 검치를 잡는 걸 목표로 하죠. 어느 정도 마련이 돼 있을 것 같으니까 친구들을 어떡할까? 혹시나 또 올 수도 있으니까 스프 먹여놓고 빠져나갈게요.
난이도가 일반밖에 안 되는데 뭘 조금만 만나도 너무 아파요. 계속 죽고. 어, 저 위로는 갈 수가 없나? 아까 절벽을 타고 왔더니 길을 가는 길도 찾아야 되네요. 와, 어? 일로 가는 건가? 아, 카피바라였구나. 예. 뭔가 덩쿨을 많이 주게 생겼다. 어허. 반대편으로 넘어갈게요. 피라니아가 쫓아올려나? 어. 쪽으로 해서 자, 우리 다시 돌아가 보자. 그리고 저쪽 정찰병 만나가지고 정보 못 얻은 거 있나? 한 번 더 말 걸어보죠, 우리. 신문을 해서 이렇게 새로운 지대를 찾았고, 음, 아래로 해서 야, 여기는 레벨이 십육밖에 안 되는데 강 하나 건너갔다고? 삼십 레벨로 그렇게 한 번에 레벨이 바뀌어버리네. 으악, 죽이지 마. 그래. 자, 이번에 어디가 일렸으려나? 음. 다 확인해서 더 이상 줄 정보가 없을 때 뭐라고 할지 궁금하네요.
그렇게 많았던 태양석하고 녹색 수정도 다 소진을 해서 이렇게 알파카를 먼저 타보려고 했었는데 알파카를 구해서 계속 그 우리 갈고리 부족 그쪽에서 사냥을 하다 보니까 알-, 우리 알파카가 못 버티고 계속 죽어서 어떻게 데리고는 왔는데 어떻게 알파카보다 멧돼지가 먼저 성장이 돼서 멧돼지를 타고 다니는데 속도도 더 빠른 것 같고 어, 우리 뭐야 무게도 더 많은 것 같고 그래요. 그리고 생김새도 강해 보여서 마음에 듭니다. 이쪽 유적에는 알파카가 있구나. 야, 어, 지금처럼 이렇게 상자 열었을 때 구리 주개하고 구리 광석, 또 은광석 막 이렇게 주개 광석까지 나와가지고 오히려 지금 광산을 안 돌았는데 어떻게 만들 수 있으니까 방어구까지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개수가 온 김에 알파카도 데리고 가고. 자, 우리 정보원이 있으니까 신문을 해서 또 물음표가 남아있는지 확인해 보자. 이렇게. 와우. 그렇지. 뭐야, 아직도 있어? 포인트가 어디가 생겼을까요? 물음표는 안 보이는데? 아, 저 끝에 있었나? 저쪽 같아요. 아야.
근처에 물음표가 있었으면 바로 또 가봤을 건데 뭔가 멀리 있는 걸로 보이니까. 예. 야, 음, 올라가자. 예, 장비 다 넣어주고. 네, 청동 방어구, 청동 장비. 아? 뭐야, 레벨업을 더 하고 가야 되는 거였구나. 장비를 풀 장착한 후 피라미드에 들어갈 것을 권장합니다. 어떻게 해야 되지? 동료들을 데리고 이 광산 물음표 없애고 우리 저쪽 거대한 협곡 검치 넘어가서 그냥 이 거대한 협곡 포탈, 포탈을 키고 오죠.
동료들을.
또 굉장히 머나먼 여정이 되겠네요. 두 번째 거점도 이만큼이나 커졌어요. 여기도 저쪽 첫 번째 거점처럼 밭 늘려놓고 또 우리도 만들어만 놓고 채집을 못했네요. 칠면조, 칠면조는 두 마리를 잡아놨는데 이 작을 때 이 안에다가 안 넣어놨더니 성체가 된 애들을 못 집어넣겠더라고요, 안으로. 그래서 도축을 해서 없애놓은 상태고요. 지금 저쪽 용광로 쪽에 지붕 좀 씌워놓고 싶어서 지붕도 만들어 놓고 있고요. 음. 그리고 잡았던 우리 꼬맹이 표범도 많이 컸습니다. 아까 어디서 어슬렁 대고 있었는데, 어, 벌써 이만큼이나 컸어요. 어, 다 컸네? 아, 음, 무게가 상당히 낮구나. 이백오십. 멧돼지는, 멧돼지는 사백 무게를 들 수가 있는데 알파카는 삼백육십 들 수 있네요. 그럼 멧돼지가 더 많이 드는구나. 알파카가 굶어 죽겠는데? 음, <laughs> 좀 더 관리도 해보고 한번 저쪽 광산하고 떠나보죠. 우리 이 친구들 구해놨습니다. 쌍칼 백이십, 그리고 일반 칼 백이십, 쌍칼 백이십, 건틀릿도 백이십. 우리 갈고리 부족에 있는 친구들 인원수 채우려고 잡다 보니까 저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 애들을 얻어왔어요. 그래서 이 친구들을 좀 공격적으로 쓰고 저쪽에 지나가면서 검치도 한 번 더 도전을 해볼까? 음, 기껏 얻은 좋은 친구들이 다 죽으려나? 이 친구는 처음으로 부정적 trait이 없는 상태로 얻었는데, 아, 딱 아쉽게 백십이, 백십이가 최대치라 쓸까 말까 고민 중이에요. 이제 첫 번째 거점에 있는 이 친구들도 교환을 해줘야 될 건데, 지금 두 번째 거점을 이 가운데다가 잡아서 강하고 거리가 머니까 점토를 얻을 수가 없어서 지금 이 일 번 지역에선 점토를 계속 캐고 있고, 거점에서 이제 부족할 때마다 한 번씩 왔다 갔다 하면서 순회를 해서 점토를 지금 가지고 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광산, 어, 머뭇대지 말고 얘들아. 어, 저 친구 또 거리가 멀어서 못 오나? 가는 길목에 있는데 인벤토리 비우고 가야지. 이리 와, 이리. 자, 세 명 됐고, 장비 가지고 있는 것만 비우고 그러고서 갈게요. 얘네한테 볏짚하고 볏짚을 많이 캐게 해놨더니, 친구야, 길을 막지 말고, 음, 아, 잊어버리지 말고 집안도 몇 개만 가져가죠.
집안하고 지붕으로 쓸 거. 얘 비를 피하게 해줄 수 있을지 모르겠네. 음, 음, 표범이. 빨리 타고 싶다. 또 창이 없다. 왜 항상 다 만들어 놓고 출발을 하려고 하면 다 부족한 거지? 다 가지고 있었는데. 이제 두 개씩. 우리 두 개, 두 개. 배고프네. 여기서 어, 그냥 수리를 하죠. 내구도가 너무 없어갖고 지금은 막 다 무기를 다 들고 다니고 싶어서 필요할 때 그냥 그때그때 꺼내서 막 사용을 하고 싶어가지고 전체 무기를 다 들고 다니고 있어요. 또 너무 많이 있고, 우리 뼈. 뼈가 어딨지? 짐승뼈. 동물. 동물의 짐승뼈. 또 챙겨가고, 뼈랑 신선한 고기, 제사. 제사 그릇도 있고, 아, 우리 장작불도 있고, 연료로 쓸 나무. 나무도 가지고 가고. 자꾸 이렇게 무겁게 하고 다니네. 그리고 어, 알로에. 알로에가 어디 있을까요? 연막이 내가 여기다가 놔뒀는데. 자, 안 만들고 있구나.
알로에 주스를 만들어서 지금 상급 분대도 계속 만들게 시켜놨어요. 일반 분대로는 버틸 수가 없어가지고 그래도 지금은 일반 분대 쓰고 있는데 상급 분대까지 이백 개 해서 우리 친구들 친구들한테도 좀 주고. 자, 가자. 또 너무 오래 걸렸다. 음, 올라가서 거리가 가까우니까 이렇게 바로 코앞일 때 어떻게 한 번도 진입을 안 했을까 싶네요.